페이지 지적의 삼 요소라는 게 나와 있다고. 그러면 지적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재료가 있어. 그 재료가 뭐냐? 그럼 지자니까 뭐예요? 이게 토지겠죠. 그러면 어디에다가? 지적 공부에다가. 그 다음에 이걸 매개 역할하는 게 뭘까요? 등록이라는 거야. 그러면, 그러면 지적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재료를 마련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다 양념을 착착착착 뿌려서 우리가 음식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러면 지적의 삼 요소 반드시 외워야 되겠죠. 지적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재료가 있다. 그러면 토지, 지적 공부, 등록. 그래서 지적의 삼 요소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빨간 색깔이죠. 자, 혹시 비대모님은 잘 안 보일지도 몰라요. 일단은 여기에다 이제 양념을 뿌려보자고. 토지 등록 단위라는 거 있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재료를 하나 만들어 간 양념을 하나 붙이니까 뭐라는 재료가 하나 만들어져. 요리가 바로 필지라는 요리가 하나 만들어져. 필지라는 것은 토지 등록 단위가 바로 필지야. 간혹가다 이맘때 질문을 해요. 필지가 뭐예요? 그랬더니 토지 등록 단위예요. 그럼 토지 등록 단위가 뭐예요? 그게 필지야. 그러면 개념이야. 일단 기본적인 개념은 우리가 합격은 바로 선암기 후 이해가 돼. 그럼 필지라는 개념을 외워야 되겠죠. 토지 등록 단위가 필지다. 그렇게 해서. 자, 그러면 필지 관련돼서 또 이제 필지. 자, 여기 이제 한 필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필지죠. 이게 제일 좋은 단어. 앞으로 배웠으니까 써먹으라는 거예요. 써먹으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첫 강의 듣는 사람 이게 뭐예요? 그러면 사각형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뭔가 이론을 배웠으면 case by case로 써먹어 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 이제 한 필지라는 거야. 필지. 그럼 필지와 관련돼서는 뭐가 있다? 서울, 자, 특별시, 자, 마포구, 그 다음에 신수동, 그 다음에 삼백육십구, 그 다음에 대라는 것들이 있더라 이거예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분석해 보니까 서울특별시 마포구 신수동이 뭐더라? 소재더라 이래. 삼백육십구 번이 뭐더라? 그래서 지번이라는 거예요. 대가 이게 지목이라는 거예요. 지목. 지목은 스물여덟 개가 있는데 대표 선수로 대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게 넓이가 뭐더라? 그래서 면적이더라. 자, 요게 이제 경계더라. 경계. 경계. 경제가 아니라 경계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경계점, 경계점. 요 점이 경계점이잖아. 경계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연장을 하니까 X축, Y축이 돼. 그래서 경계점, 좌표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가로치니까 뭐예요? 좌표라는 거예요. 그러면 필지 구성 요소를 따져봤더니, 필지 구성 요소를 따져봤더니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그 다음에 경계점, 좌표. 통상 이제 간단하게 좌표죠. 그럼 뭐가 필요해요? 그럼 얘네들이 뭐냐? 이름을 줘줘야 되겠죠. 이걸 바로 토지의 표시라는 거야.
자, 토지의 표시상에는 그러면 뭐가 있느냐? 소재도 있고, 지번도 있고, 지목도 있고, 면적도 있고, 경계도 있고, 경계점 좌표. 통상 간단하게 좌표. 그러면 여기에 뭉치면 몇 필지더라? 한 필지더라. 아마 한 필지는 뭐냐? 토지의 등록 단위가 필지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요 시스템, 요 시스템을 외워야 돼. 요 시스템을 뭐 우리가 영어로 하면 시스템, 말로 하면 바로 틀이야. 틀. 이런 틀을 외워줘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그랬어요? 선, 안, 기, 후, 이, 해죠. 그러면 선안기, 틀을 외웠으니까 이제 후, 이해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먼저 외우라고요. 지적의 삼 요소. 지적의 삼 요소는 토지와 지적 공부와 등록이다. 그러면 토지 등록 단위가 뭐냐? 필지다. 필지가 뭐냐? 그랬더니 토지 등록 단위다. 그럼 필지에 대해서 필지의 구성 요소가 뭐가 있더라? 토지의 표시더라. 토지의 표시상으로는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가 있더라. 이렇게 해서 외워둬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토지의 표시, 그럼 토지의 표시 이제 이해를 해보죠. 표시, 표시는 아, 알고 봤더니 눈에 보이는 거구나. 그게 바로 사실관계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 지적 파트는 사실관계를 주된 공시한다. 그러면 사실관계를 주된 공시하는 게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자꾸 자 봐봐요. 우리가 처음으로 가는 길은 험난한 길이야. 그러면 우리 십일월 달 강의 들은 사람은 어때요? 처음에 가는 길은 아니죠. 왜? 하는 건 많은 시간은 아니지만 우리 뭐예요? 길이라는 걸 배웠어. 길, 틀이라는 거. 가는 길은 처음 길은 아니거든. 험난하지는 않아요. 어느 정도 감은 잡았다라는 거야. 우리 처음에 가는 길은 험난해요. 처음 강의 듣는 사람은. 그만큼 험난하다라는 것은 낯으니까 어렵다라는 거야. 처음 가는 길은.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 뭐 잘 나가는 게 주식이라고 그러죠. 주식. 주식보다 더 성, 우리 자식도 있는데 자식보다 더 속썩이는 게 주식이야. 요즘 주식이 주식 때문에 밤잠 설치는 사람 많을 겁니다. 왜? 이게 올라갈까 내려갈까 올라갈까 팔어 말어 팔어 말어 그거 고민하다가 뭐 요즘 밤잠을 설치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자식도 골칫덩어리지만 뭐도 골칫덩어리다. 주식도 뭐예요? 주식. 자, 주식과 자식은 똑같아요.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 자, 자식은 이제 잘 키운 사람은 뭐예요? 자식 걱정은 안 하지만 주식 걱정은 많이 하죠. 그러니까 나름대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자, 나름대로 생각을 해 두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봅시다. 우리 십일월 달 강의 듣는 사람은 이제 좀 낯설지는 않을 거고, 우리 자, 일월 달부터 내가 공인중개사를 한번 해보겠다 하는 사람들은 어때요? 심란하죠. 뭐 자기가 뭐 공인중개사 점이야. 점 안 돼요. 점 가지고는 안 돼. 공인중개사 장난이 아닙니다. 자기가 하고자 하는 마음이 절실함이 있어야 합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희가 여기에서 이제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외워야지. 그러면 자, 선한기 빨리 틀을 외워. 틀을 외우면 길이 확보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후 이해로서. 자, 그러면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공통점은 이게 사실이야. 그러면 토지의 표시, 표시는 사실이다. 그러면 우리가 이쪽으로 오니까 지적은 무슨 관계를 주된 공시, 사실 관계를 주된 공시 이렇게 외워줘야 돼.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기본서를, 기본서는 두꺼우니까 나름대로 우리가 뭐가 필요하다? 자, 정리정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정리정돈은 버려. 불필요한 것은 버려. 버리고, 버려야 돼. 그리고 불필요한 거는 버리고 나머지 이제 필요한 것만 싹 남겨서 우리가 암기해 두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정리정돈은 필요한 것은 뭐예요? 버리기를 잘하는 사람이 정리정돈을 잘하는 사람이죠. 그러면 정리정돈이 안 되는 사람은 아유 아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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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 그러니까 못 파는 거야. 자, 버리기가 아까워. 요즘 뭡니까? 요즘 뭐 우리 중고쌤 중소 중고 뭐 파는 사이트 많잖아요. 팔면서 자기가 세탁을 딱 하면서 나름대로 뭐예요? 팔으라는 거야. 중고도 팔 수 있어요. 자기가 삼 년을 활용을 안 했다면 팔아야 돼요. 팔아야 돼요. 버리는 것보다 꼭 필요한 거 자기가 뭐 필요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걸 팔아서 자기가 돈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요즘, 요즘 수업 듣고 뭐 집에 있잖아요. 그러면 공부하다가 좀 지겨우면 요쪽에서 한꺼번에 하려면 병나고요. 그러니까 요쪽 서랍 내가 정리해서 필요한 거 딱딱 정리하고 불필요한 거는 딱 모아서 중고마켓에 올려보고. 자, 그러면 또 오늘은 여기서 뭐 쉬는 시간에 좀 머리가 아프다. 그러면 정리정돈을 하고 뭐가 뭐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돼야 우리가 공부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정리정돈을 해서 이제 정리정돈이 돼서 뭐 해야 돼? 암기해야 돼. 그렇죠? 한번 우리 페이지 삼십팔 페이지 한번 가보죠. 자, 기본서 삼십팔 페이지 보니까 자, 지적의 구성 요소 세 가지 요소가 있다. 가로 일 번 토지, 이 번은 등록, 가로 삼 번은 지적 공부. 나머지는 싹 다 버리라는 거예요. 버려. 그러면 지적의 삼 요소, 그러면 토지, 등록, 지적 공부. 그러면 제가 토지에 대해서 한번 알고 싶어요. 그러면 한 번만, 한 번쯤만 읽어두면 돼. 그러면 나머지는 자, 암기가 됐으면 나머지는 이해를 하면서 읽어 나가면 되고요. 그러면 반드시 외울 게 지적의 삼 요소. 그래서 토지, 지적 공부, 등록, 토지 등록 단위가 뭐냐, 필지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해야 돼. 자, 그러면 이제 서울특별시 마포구 소재, 지번이 뭐의 소재, 지번, 제목, 면적, 경계, 좌표, 토지의 표시, 표시는 사실이다. 이 틀을 확보를 해 두셔야 돼. 그러면, 자, 그러면 삼십팔 페이지에서 필요한, 필요한 뭐예요? 요소는 세 가지가 딱 밑줄이 그어져 있어야 돼. 가로 일 번 토지, 가로 이 번 등록, 가로 삼 번은 지적 공부. 그러면 나머지는 읽어봐서 이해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이제 틀을 마련해 놨으니까, 자, 그러면 보시죠.